아니 근데 아, 돈가스랑 쫄면 맛있나? 아니 쫄면이 왜 이렇게 많이 팔아? 그때가 근데 여기밖에 없네. 일생일대 고민 중. 아 그냥 이렇게 시켜야겠다. 아 근데 김밥 천국이 없어요 우리 동네는. 여기 공장단지라서 없어 김밥 천국이 이 시간에. 왜 왜 왜 스모 왜?
적 발견. 잘가. 걸렸군. 재장전 중. 조심해. 재장전 중.
One flank, one flank. M B one.
Thirteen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ne drop.
A 지점 적 발견.
No, no, no.
아니 씨발 대회 중계하지 마봐. 나도 보고 싶다고.
아, 오케이.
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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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야겠다. 이거 빨리 끝나고 나비 비오쓰리 가라 차라리. 수이게츠가 진짜 보물이 아닌가 싶습니다. 저는 제가 대회하는 걸 좀 많이 봤어요 나비 거를. 근데 수이게츠가 진짜 필요할 때 존나 해줘. 막 진짜 잘하는 선수는 기복 없는 선수와 그리고 이제 해줄 때 해주는 선수라고 생각해요. 나이스.
포탑 전개. 시야 차단. 궁극기 준비 완료.
No smoke, no smoke.
여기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무결점 플레이.
<laughs> 있을 것 같더라. 야미. 나는 모든 요원을 엔트리처럼 해요. 거에 거에 아울티에 오케이. 에러시 에러시 에러시.
저리 비켜.
어 사이트. 원사이 원사이 원사이. 어 behind?
Behind, behind.
파라사이트 파라사이트. 어 왜 왜?
재장전 중.
에이맨 에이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사이 사이 사이.
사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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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트.
한 명 남았습니다.
Low H P, low H P.
스파이크를 확보.
Nice.
오피 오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
Here's spike, here's spike.
No smoke.
둘.
They're going mid.
한 명 남았습니다.
Push push.
Nice. 이맵 오면은 나 hard carry야. 지금 수이 대회에서 수이기치가 hard carry라고 해가지고 수이기치 크로스가 바로 들었잖아. 뭐야 배달이 벌써 시작됐어? 왜 이렇게 빨라 씨발. 근데 게임도 빨리 끝나네.
그림자가 간다. 그림자 소환.
요.
내절 내절. <laughs>
브림 하프, 브림 하프. 스탠드, 스탠드.
어, 애매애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drop, drop, drop.
아, 원 에이치피.
We can smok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Nice!
Nice.
<laughs> Maybe ulti, maybe ulti, wait, wait.
A 지점 범위술탄 설치. 범위술탄 설치.
뭐야?
Dead, dead.
네네네.
Nice. Go, go, go.
어머, 어머, 어머.
I'm low, I'm low.
아씨.
Flash.
적 발견.
어, 아, 드로브, 드로브.
Um, pro.
경계보 배치.
어? 소쇼? 이겼다, 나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Nice. 야, 나 얘들아, 나 밥 벌써 왔는데? 문 앞에 도착했대. 뭐야, 씨. 아, 이거 빨리 끝내고 대회 봐야겠다.
A 지점 적 발.
Dead.
어?
Two, two side, two side.
아, 진짜 타이밍 왜 이래. 아.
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티.
됐다, 됐다.
아, 타이밍 왜 이래, 아까부터. 똑같어. 어. 씨발, 안쪽이네. <laughs> 야, 하다, 너. 야, 씨발, 뭐야, 저거. 아씨.
왜?
저땜.
샌드, 샌드, 샌드.
Nice.
Nice.
아, 피프티파이브 브리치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와, smoke, smoke, smoke.
일, 시티, 시티.
Flash.
스파이크 설치.
브리치 ulti, 브리치 ulti. 조사, 조사. 제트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티. 아, 내가 브리치까지만 잡았으면 할만했겠다, 이거. 아, 까비. 잠깐만, 이거 스코어 왜 이래, 이거.
Spike drop here. Top bridge.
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City, city.
시티 케어, 시티.
Maybe.
네네네.
Nice.
Nice.
나이스, 나이스.
티피 씨발 사이트 위에 타서 지나 좆될 뻔했네, 씨발. 비메원.
오피 데드, 오피 데드, 오피 데드.
Kirby, Kirby. No more okay. Nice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Okay, solo.
What the hell 타이밍! 아!
메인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똑똑해봐라. 시야 차단. 궁극기 준비 완료.
지랄마 지랄마!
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저 칼폭은 너 진짜 헬이다 헬.
스파이크 설치.
오십오 두 명 깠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도 오십오, 얘도 오십오.
아 진짜 씨발! 아 진짜 아까부터 대필! 그래서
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원모 원모 원모.
나이스!
나이스 이제.
나이스 지지.
지지. 아 근데 이거 프로스 존나 잘 맞는다.